네, 반갑습니다. 이영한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였죠. 오늘 주일 연합 예배였는데 굉장히 또 많은 분들이 예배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또 기자들이 예배에 몰래 침투해 오려고 별의 별 방법들을 다 쓰고 있습니다. 몰래 들어와서 이제 촬영을 하려고 하는 거죠. 분명히 저희는 그 교회 입구에다가 다 적어놨습니다. 이 안에서 촬영은 불가합니다. 허락하신 분들 위해 촬영은 불가하기 때문에 그렇게 무단으로 침입해서 몰래 촬영하는 걸 법적으로 저희가 조치를 취할 테니까 들어오지 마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기자들은 아예 출입을 금지하고 있고요. 근데 오늘 제가 이렇게 바깥에서 그 교회 올라오는 입구 쪽 저 밑에서 보고 있는데 딱 봐도 절대 광야교회 성도님 같지 않은 차림에 한 젊은 사람이 이렇게 줄을 서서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교회 청년 스태프에게 전화를 해서 이 사람 잘 봐라, 이 사람 아무리 봐도 광야교회 성도가 아니니까 기자 같으니까 잘 봤다가 체크를 한번 해봐라. 그래서 입구 쪽에서 이제 세정제로 손을 씻고 헌금 봉투까지 또 들고 가더라고요. 들어가다가 이제 그 스태프 청년이 물어봤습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오셨습니까? 라고 묻자 어느 교회를 다니는데 그 교회가 예배를 드리지 않아서 이곳에 예배를 드리러 왔다. 근데 그 청년이 인터넷에 검색해서 그 이름의 교회가 있는지 살펴보니까 그 교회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교회 담임 목사님 성함이 어떻게 되냐라고 물었더니 자기가 지난주부터 교회를 다녀서 그 담임 목사님 성함은 모른다고 이야기하길래 제가 아, 그러면 들어가실 수 없습니다. 딱 봐도 기자 같은데 그냥 내려가십시오 라고 내려보냈습니다. 조금 이렇게 당황하면서 제가 손에 있던 헌금 봉투도 뺏고 그냥 돌려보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밑에 내려가 보니까요, 한국일보 기자였습니다. 이 동네 주민들과 인터뷰를 하고 있더라고요. 기자였어요. 그때 내려가면서 아니 기자가 아니라고 이야기했는데 예배드리러 왔다고 하시는 분이 어떻게 인터뷰를 하고 있냐라고 이야기했더니 기자 맞다. 나도 교회 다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예배드리러 온 게 아니라 취재하러 온 거지 않습니까, 그분? 그래서 나가라고 했는데 자기는 마치 취재가 아닌 진짜 순수히 예배드리러 온 사람인 것처럼 행동을 해놓고 밑에 내려가선 그렇게 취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뻔뻔스럽게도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고 와, 진짜 기자들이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교회 주변에요, 여러 교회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교육관 같은 것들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교육관. 그리고 저희 밑에 그 밑에 교육관으로 얻어놓은 건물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 건물 옥상에 또 MBC 기자가 취재를 하려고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올라가서 여기 우리 교육관 건물이니까 주거 공간이니까 나가주십시오 하니까 이분들이 하는 말이요, 이게 당신네들 주거 공간인지 아닌지 증명서를 보여주지 않고 어떻게 믿냐는 거예요.
너무 황당해가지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경찰에 일단 신고하겠습니다. 했더니 신고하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하길래 진짜 신고를 하고 제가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경찰 올 테니까 기다리십시오 라고 이야기했더니 경찰이 언제 오냐고 막 따지길래 핸드폰에 신고 접수가 됐고 곧 출동한다는 메시지를 보여줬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조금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거죠. 그분들은 아마 믿지 않았을 거예요. 제가 그 옥상 주거 공간이 있다는 걸 그분들은 전혀 믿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거기서 많은 시간을 생활하는 공간이 주거 공간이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경찰들이 온다고 하니까 갑자기 뭐 쭈뼛쭈뼛 하더니 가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요. 경찰들 불렀으니까 댁들이 불러도 된다고 해서 불렀으니까 보고 가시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카메라 들고 있는 분한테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니 선생님, 건물마다 주인이 있는데 이렇게 아무렇게나 허락 없이 옥상에 올라와서 촬영해도 됩니까? 기자들은 진짜 그렇게 해도 됩니까? 라고 이야기하니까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내가 만약에 아파트를 살고 있는데 우리 옥상에 누가 올라가든 말든 그 사람 자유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아니 당연히 아파트 옥상에 올라가는 것과 그 사람은 관계가 없겠죠. 왜? 그 옥상을 관리해야 되는 건 그분이 아니시니까. 근데 이 건물의 옥상은 우리가 계약을 할 때 이미 우리가 관리하기로, 우리가 사용하기로 약속을 하고 계약을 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파트 옥상과 비유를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거 어떻게 상관하냐? 누가 올라가든 말든. 아니, 맞아요. 아파트 관리인이 아니니까 당신은 신경 안 써도 되겠지만 나는 여기 5층에서 많은 시간을 쓰고 있고 그 위에서 옥상까지 관리를 하고 있는데 왜 신경을 안 쓰죠? 써야죠, 당연히. 그래서 경찰까지 와서 이야기를 하니까 이분들이 그제서야 사태 파악이 좀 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사이에 또 옥상 밑에 한층 내려가 보니까 또 한 기자가 와서 올라와서 촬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리를 지르면서 지금 경찰 불렀으니까 거기서 촬영하지 말고 당장 안 내려가면 내 신고하겠다 라고 말하니까요. 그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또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아니 내가 여기서 찍든 말든 뭔 상관이냐. 당신 서 있는 그곳이 내 주거 공간이다. 당신은 남의 주거 공간에 침입을 했다. 지금 아무 동의 없이. 그러니까 입에서 이 막 쌍시옷 발음이 나오면서 씩씩거리면서 내려갔습니다. 아니 기자들은 남의 주거 공간에 이렇게 침범해서 촬영을 해도 되는 겁니까? 또 하나, 건물마다 주인이 있을 텐데 그 옥상 올라가기 전에 허락 받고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분 말대로 무슨 아파트 옥상 뭐 이상한 이야기 하는데 아니 건물마다 주인이 있고 그 옥상도 관리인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허락을 받고 올라가서 촬영을 하는 게 기본 상식 예의 아닙니까?
그 마지막으로 또 한마디 하고 싶은 건요. 교회한테 이렇게 강하게 서울시에서 압박하는 것처럼 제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공연장, 유흥업소, 나이트클럽 이런 데도 경찰들 대동하고 서울시 인원 대동해가지고 강력하게 대응하는 걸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모이는 교회는 잘못된 곳이고 맨날 밤마다 술 먹고 부비부비하고 사람들 뭉쳐있는 그런 유흥업소, 나이트클럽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얘기입니까? 아니, 확률적으로 보더라도 그런 나이트클럽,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 훨씬 더 위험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건 어떤 의도를 가지고 교회를 지목해서 공격하기 위한 이미 타겟 설정이 되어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상식선에서 어떻습니까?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리는 곳이 위험합니까? 아니면 날마다 밤마다 모여서 함께 막 춤추고 부대 껴서 술 마시고 매일 모이는 공간이 위험합니까? 상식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 모이는 교회보다 맨날 모이는 밀폐된 공간이 훨씬 더 위험하다는 생각 안 듭니까? 그러면 그곳을 더 강력하게 처벌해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들의 상식적인 생각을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